다가 이번에 내려왔잖아요.
음,
네.
다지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시월에 나올 것이다.
음, 음, 음,
내려오면서 일봉이에요. 이거 착각하지 마시고요.
음, 음.
시월에 내려 올라간 척하고 내려오다가
안녕하세요. 추석을 끝내고 돌아온 루트 주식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네. 다들 <laughs> 추석 다 잘 보내셨나요?
어, 손이 뭔가 어색했어요.
추석, 추석도 벌써 저번 주였으니까
이 사바세계 추석 따위야 뭐 중요하겠습니까? 쉬면 되지.
사바세계 뭔지 모르는 저로서는 음, 잘 지냈다고 <laughs> 이해하겠습니다. <laughs> 거근 형님은 어때요?
아니, 요- 요즘은 계속 자고 일어나도 뒤가 찜찜해가지고.
네. <laughs> 그, 그렇죠.
네. 쉬긴 잘 쉬었어요.
아, 다행입니다.
네. 네.
뭐 증시도 쉬었는데 쉬고 나서 증시가 뭔가 이렇게 미국이 막 오 퍼센트씩 빠지고 이랬음에도 우리나라
음.
음,
증시는 생각보다 좀 덜 빠지는 기분이 드실 수도 있을 것이고,
그래요.
음.
근데 또 한편으로는 환율이 계속 지금 천사백 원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그런 공포감도 느낄 수 있는 한 주였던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추석을 어, 쉬고 딱 돌아온 요번 사 일간의 장은.
음. 하여튼 이 주 만에 뵙네요.
음,
어, 그치. 그게 핵심이었네.
굉장히 오래된 것 같네.
음, 그러네요.
<laughs>
<laughs> 그게 핵심이에요.
음.
그래서 뭐 그런 장에서 뭐 추석 관련돼서 더 하실 말씀이 없어 <laughs> 보이시니.
내년 추석 <laughs> 또 오니까.
내년 추석? 내년 추석에는 그쵸. 추석은 계속 오니까 아쉬워하지 말고 또
그쵸.
아니, 곧 또 설날이라.
이제 아, 또, 또 설날이지.
네.
명절 없어져야 돼. 평소에 잘해야지.
누구한테요?
부모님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명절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지금?
그렇죠. 음, 하긴 요즘은 더 그렇죠. 참 뭐.
아, 매일 부모님한테 통화하시고 그러시니까. 네. 많이,
아니요.
<laughs>
많이 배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지 않다. 또 방송을 전해드린 저희 부모님께서 또 저 새끼 또 거짓말하고 다니고. <laughs>
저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심, 심장에 무리가 오실
<laughs>
그래요.
수 있겠.
한번 또 장을 한번 볼까요?
한번 보시죠. 장을 한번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계속 족바가 형태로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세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음,
그쵸. 예.
이 개월, 사 개월 횡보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음,
음,
지금 월봉에서 미국은 뭐 다우존스는 그런 모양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주봉에서 이제 쌍바닥 형성하려고 이렇게 음양음 이러면 거의 더 내려오겠죠.
음, 음. 네.
조금 더 내려왔을 때 이제 안정감이 들죠.
내려오겠죠. 네. 네, 네.
일봉상으로도 아직은 여기 이제
좀 남았죠.
음.
음, 음, 그쵸.
지금 이것도 추세전환 이런 모양은 아니에요. 더
네네.
예.
내려와야 된다 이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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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꾸역꾸역 버티는 모양.
약간 그렇죠.
예.
음, 근데 이게 이제 하락 N자예요.
이번 주는.
근데 여기 이제 전저점이 있기 때문에
음, 음,
네네.
뭐 폭락으로 이어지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일 차 지지선이 여기라고 했잖아요. 계속.
네네네.
음,
밑에 있는 선은 지지선이다.
음,
근데 거기에서 뭐 이번 달에 여기까지 뭐 닫고 이런 일은 제가 보기엔 없어요.
음, 음,
네네.
조금 있으면 또 금리 발표하지 않냐? 하죠.
그쵸.
음.
음.
전화하셨죠?
파월한테?
영 점 칠오?
<laughs>
<laughs> 사실 우리 입장에서 영 점 칠오 뭐, 뭐 의 효과와 일
음, 음,
네네.
퍼센트 뭐 이런 건 크게 뭐 와닿지 않죠. 영 점 칠오는 자이언트 스텝, 뭐 일 퍼센트는 울트라 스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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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말 잘 갖다 붙더니 경제는 용어 장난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맞아.
음.
진짜 쓸데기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다 똑같다. 똑같은 차원에서 보시면 돼요. 얘는 나스닥은 이제 여기 쌍바닥이면 거의 이제 이백사십 주선하고
음, 음,
음.
만나는 이 바닥을 확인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음, 음, 음,
그런 바닥 지점에서는 겁먹지 마시고 그때는
네네.
음,
다시 반등 경세가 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음.
네, 음, 음, 음,
계속 얘기 드렸지만 박스권의 흐름이 그러면서 미국은 나스닥으로 설명드리면 여기 지지하고서 옆으로
음,
음.
횡보하면서 턴하는 흐름으로 갈 거냐.
음.
네네네.
미국이 꼬라박으면, 그러니까 미국이 턴해도 우리는 천팔백으로 내려오는 거 기정사실일
우리는, 음,
네네네.
거고, 미국이 만약에 꼬라박으면 우리는 천오백 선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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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찍을 것이다 라고 저희가 얘기하는 이유가 있어요.
그쵸,
음.
그쵸. 음,
그런데 하여간 우리는 긍정적인 흐름이 전혀 없죠.
음,
그래서 어젠가 그 박지원 전 국정원장 얘기를 보면, 들어보면 미국
그쵸. 어떤,
아, 박 원장님이요?
가서 해결해라.
박 원장님.
어, 미국 가서 해결하고 와라. 뭘?
음.
음, 음,
어, 인플레이션 감축법 관련해서 자동 전기차 그리고
음.
음, 음, 음,
배터리, 이번에 바이오까지 해결하고 와라.
음,
해결 못하면 나라 망한다는 표현을 썼죠. 그게 농담이 아니고
음.
그쵸.
그분들은 젊었을 때 어쨌든 아이엠에프를 실제로 경험했고 정권 인수받아서 그 아이엠에프를 헤쳐나오는데 기여했던 분 아닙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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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그쵸.
눈에 뻔히 보이겠죠.
음.
음,
우리 눈에도 보이는데 뭐 안 보이겠어요.
음.
그러니까, 음,
그런 것들이 있다.
음.
짜증나는 일본,
아,
일본은 진짜, 아,
중국.
음.
중국도 이제 여기, 여기 쌍바닥 찍고 갈 가능성이 많아요.
예, 그쵸.
이제 지금은 이제 그,
네네.
예,
그런 흐름이고요.
중국 크게 갑니다.
음.
내년에 폭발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년.
음.
우리의 환율, 돈이 무지하게 녹고 있죠.
음.
그쵸.
우리가 금리를 선제적으로 먼저 올리지 않게 않고 계속 후행적으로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관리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쵸. 이탈을 막을 수가 없지.
어, 어디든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게 추세 흐름 이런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그럼 외국인도 그런 거, 그런 수치들 볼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쟤들 왜 저러지?
<laughs> 음.
딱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동산, 그리고 부동산과 엮여 있는 가계부채의 대폭발을 막기 위해서예요.
음. 음. 음.
물론 그것 이전에 이제 자기들의 이익 뭐 이것도 고민하겠지만 여기서 자기들은 누군지 저는 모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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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근데 <laughs> 그들의 그런 논리에 의해서 금리를 붙들고 있어봐야 좋을 게 없어요.
음. 맞아. 좋을 게 없죠, 진짜.
하나도 없어요.
음, 하나도 없지.
이, 이 메커니즘은 무시무시한 거죠.
음.
네.
어떤 메커니즘이냐고요? 다른 방송 보셔 다 아세요.
<laughs>
경제 보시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심층적으로
그치, 그치.
환율이, 이 고환율이 미치는 것은 그냥 쉬워요. 상식적으로. 뉴스에서 뭐 잘 나오더만.
음, 음,
음.
딥하게 나오지 않아서 그렇지.
음, 음,
근데 지금 이제 일봉상으로 보면 관리가 특히 분봉 보면 관리 많이 들어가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음, 그쵸.
오늘도 천삼백구십구 점 영영 이렇게 찍었었는데 어, 이 차트상으로는 좀 관리 들어갈 거야.
음. 네.
근데 이건 나쁘지 않아요.
그치.
음.
음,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시청자 여러분 입장에서 마찬가지고요.
어, 음, 맞아요.
네네.
좀 속도 조절이 필요해요.
음,
미국에서 아까 보셨듯이 아, 이번 달은 조금 내려왔다가 다시 밑꼬리 좀 만드는 바닥
음.
음, 음,
확인하면서 다음 달에 이제 반등하는
음,
네네.
박스권 반등, 어, 그런 파동이 이거 그냥 선생님 말씀드리긴 안 하려고 했는데
음, 음,
네네.
저희가 기대하는 건 어쨌든 여기서 좀 조정을 해나가는 거였는데 올리면서 올리면서 달러를 녹이는 거란 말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음,
네네네.
달러가, 달러가 더 빨리 녹으니까.
그쵸. 아,
그런데 여기서 막 치고 가는 것보다는 어쨌든 좀 내려와서 속도 조절을 했으면 좋겠다는 게 저희 마음이고,
음,
음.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환율을 지금 지속적으로 개입하면 지금 미국의 입장에서는 아, 우리의 대빵에 가가지고 문제 해결한답시고 하면 어, 절대 들어오지 않을 겁니다.
음, 들어주질 않. 음, 음, 어쩔 수 없지.
좀 심한 소리도 들을 수 있어요.
그치. 음,
그런데 말을 안 듣는다, 자꾸 뭐 읍소한다, 뭐
네네.
음, 음,
돌아와서도 그렇다. 그럼 미국은, 이건 그냥 제 얘기예요.
음,
미국은 사월과 칠월에 환율 조작국을 선정합니다.
음, 음,
음.
매년 두 번.
음, 음,
늘 그런 건 아닌데 어쨌든 우리가 요 흐름으로 가면, 그리고 바이든 형 요즘 조금 까칠하잖아요.
음, 그쵸.
네네.
음, <laughs>
치매기도 좀 있는 것 같고. <laughs> 그런데 그 형이 아, 한국 정말 돌아버리겠네. 그 돌아버리는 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음, 음, 음,
한국이라는 나라를 그 사람은 싫어하지 않아요. 원래부터 디제이부터 굉장히 우호적이었던 정말 민주적인 사람이거든요.
네네.
음,
디제이의 구명을 위해서도 굉장히 노력 많이 했던 사람.
음,
그때부터 쭉 민주주의 인사들하고는 정말 사이가 좋죠. 우리 문통하고 얼마나 사이가 좋았습니까?
음, 음,
근데 이제 그런 이게 이 퍼스널한 측면도 당연히 있고요.
음,
아, 좀 말이 되는 사람하고 좀 하고 싶다.
음, 음, 그치, 그치, 그치.
한국만 생각하면 돌아버리는 그런 사람일 수 있고요.
맞아.
그래서 그냥 싫은 거죠. 그냥 싫을 수 있어, 사람이.
어, 있죠.
그쵸.
저기 김여 모 씨도 저 위쪽에 계시는 분,
사람이니까. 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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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강북에 사시는 분도 이렇게 인간 자체가 싫다는 표현을 하셨. 우리도 그런 사람도 있잖아요. 그래서 환율 조작국으로 시월에 지정해 버릴 수가 있어요.
어,
음.
그게 이게 장의 상승세거나 경제에 별로 영향이 없을 때 아무 문제 없어.
음,
괜찮아. 그거 별거 아니야.
그치.
네네네.
별거 아니죠.
근데 어 이렇게 환율이 관리 안 하면 폭등하는 상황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지금 같을 땐 다르지. 그치.
이렇게 시월에 만약에 그렇게까지 걸려서 환율에 십 원 한 장 못 해보고 환율 관리를 위해서 그러면 이제 시월에 폭등할 수 있어요.
음, 진짜 참,
시월 끝에 음,
음.
시월 중순 이후.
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어, 어,
네네네.
중순 그 딱 지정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관리 이게 저항이 없어지는 거하고 똑같죠.
음, 그니까.
예.
네.
폭등하면서 우리 증시가 폭락할 수 있다.
음, 그치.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음,
음. 노래 한 곡 띄울까요?
<laughs>
음.
네, 그런 흐름으로 보여요.
음.
그럼 또 우리 코스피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음,
음. 네네.
코스피 그냥 미국 따라가서 그대로 그냥 놀고 있는 거예요.
네.
그쵸.
네, 큰 거 없어요.
음, 음,
오히려 전달은 미국보다 봉이 좋았죠. 우리 어쨌든
그쵸.
그쵸.
음,
양봉이었어요.
그래. 네.
양봉이었고.
예, 지금도 이제 움직임이 작게 이렇게 잘 관리하고 있는 형태 맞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번 달에 굳이 여기 찍을 흐름은 아니다. 아까 미국
음,
음.
말씀드렸듯이
음,
네.
어떻게 알 수 있냐. 주봉 잠깐 건너뛰고 일봉에서 내려오면 여기
음,
네네.
그쵸.
요즘에 이제 바닥이 만들어진다.
음.
음, 음, 음,
이것도 일종의 바닥 신호지만 여기가 진바닥은 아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하락했자 이렇게 하면서 꺾여서 여기 한번 찍을 거라고
음, 음,
음.
저희는 보죠.
음, 음,
그렇게 했을 때 이제 요 가격대 딱 선을 대충 그으면 지금 제가 그은 게가 이제 그은 선이 이천삼백십칠 뭐 이렇게 돼 있네요.
음, 이천삼백, 음, 삼백십칠, 음, 네.
그러면 이천삼백 뭐 대충 이 정도거든.
음, 대충
음.
거기서 이제 찍고
월봉상 거기고, 음,
네.
반등하는 흐름으로 이제 시월로 이어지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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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흐름이에요. 그다음에 여기 이제 아직 쌍바닥으로 조금 더
음, 음,
음.
내려와 줘야죠.
음, 음,
네네.
그런 거라고.
음, 음,
그냥 그렇게 항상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다중바닥이라는 개념을 완벽하게 이해를 하시면
음,
음.
음,
항상 바닥을 어디에서 내가 가늠해야 되느냐
네.
음, 그쵸.
이런 것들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음,
어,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모양이, 현재 모양 별로 안 좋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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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 하루하루의 모양이 너무,
네.
일일 비하지 말고.
어, 얘도 더 내려오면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그쵸. 음.
그냥 코스닥 따라다니는 거니까.
음.
그냥 코스피 이백을 봐야 돼요.
음.
코스피 이백은 우리나라 정말 주도하는 대형주들의 어, 동아리니까 당연히.
음. 그쵸. 음.
얘도 이제 그렇게 움직이는 거고.
네네.
음.
현재 얘 모양이 제일 좋네요.
음.
음.
그죠?
그러네요.
빨간 거.
네네.
음.
그럼 얘로 보면 항상 참고해야 돼요.
음.
그러면 아, 하락폭이 아주 크진 않겠네.
음.
코스피로 보니까 좀 커 보이는데, 그죠?
음. 음, 음, 음,
좀 더 높아 보이는데
네네네.
음.
음.
코스피 이백으로 보니 아, 지금 이렇게 수평선을 그어보면 어, 여기서 바닥이 될 가능성이 좀 있네
음.
네네네.
라는 거예요.
있긴 있죠.
음.
네.
그 조금 더 안정적으로 되려면 한 번 정도 밀린 다음에
음.
음.
네네.
음.
다시 밑꼬리를 만드는 모양이 나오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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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정도.
그쵸.
그래서 이제 턴할 것이다.
네네.
음.
턴할 때 이렇게 내려와서 V자 이런 식이 아니고 여기 한 이 주 정도 관리했듯이 내려와서 뭐 이 주 정도 오르락 하면 이런 식으로 다시 바닥을 다지는 이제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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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예측을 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쵸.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음.
특히 이제 이 삼성전자 모양을 보면 얘는 이미 바닥을 찍고 내려가는 형태죠.
음.
네네.
바닥을 이미 찍어버렸어요, 얘는.
그치.
음.
그러니까
예.
삼성전자가 저렇다고 해서 바닥을 쌍바닥 찍었다고 해서 얘가 먼저 움직여서 장을 막 끌어올리거나 하기는 쉽지 않아요.
음. 그렇지 않죠.
근데 얘는 먼저 찍었다.
네네.
이렇게 딱 보시면 지금 선 내려오다가 아 얘도 그럼 장 전체가 저런 모양이니 조금 더 내려오다가도 얘가 또 떨어진 만큼 많이 올라와서 장의 또 반등세를 견인하겠네 이렇게 알 수 있는
음. 음, 음. 음. 그쵸. 음. 주겠죠. 음.
네네네네.
거죠.
음.
어쨌든 얘가 장보다 크진 않단 말이에요.
음. 그쵸.
그죠?
아무리
네.
어, 그래서 얘가 이 전, 이 전 저점까지 먼저 빠졌어도
삼성전자여도. 음. 음.
네.
시장 전체를 이쪽 바닥까지 끌어내리진 않는다 그
음.
음.
얘기예요.
음. 음.
네네.
근데 이렇게 올, 곧 다시 얘가 이제 선제적으로 올라왔다.
음. 그쵸.
아, 이 선제적이라는 걸 용어 저희 농담으로 많이 썼더니 입에 붙어가지고 <laughs> 선제, 선제 타격.
<laughs> 그쵸. 그래서 <clears throat> 근데 저희 구독자분께서 이천 언제 뚫고 내려갈 거냐고, 형, 형님들 이천 언제 뚫고 가는 시점 언제로 보시나요?
음, 예, 예. 음.
라고
또 누가 질문했어요?
오늘, 오늘 하셨어요.
아, 오늘
음.
그래서 제가 댓글을 남겨드렸어요.
음, 뭐라고요?
우리는 칠월부터 삼, 사 개월 횡보 흐름을 보이다가, 어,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십월, 시월, 십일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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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경에
음,
네.
큰 하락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그 사항을 이번 주 수, 저기 수업이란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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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방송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다.
아니, 그 영- 기존에 많이 말씀드렸잖아.
근데
음.
기존 영상, 기존 영상을 보세요.
새로운 구독자이신 네. <laughs> 네.
여기 영상에 우리가, 음, 아니, 또 다,
이러면 이렇게 불친절한 <laughs>
아니 예를 들어서
네.
음.
형들 터미네이터 파이브 얘기 어떻게 돼? one을 보란 말이야.
음.
<laughs> one부터.
아니, 또 올린 게 이백팔십 개라서 그거를 다
<laughs>
그러니까 이천은 중요하지 않아요.
보시려면 좀, 네.
음.
이천이 뭐가 중요해.
음.
음.
이천은 여기잖아요, 여기.
음.
네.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가 늘 말씀드렸듯이 여기 천팔백이 중요한 거예요.
음.
그쵸.
음.
네.
지금 여기 백이십 개월선이 중요하고요.
음.
음.
이 포인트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항상 선으로 해서 대략 포인트가 보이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백이십 개월선, 이백사십 개월선 그쯤이 안 돼요.
음.
저희는 항상 천팔백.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제 가는 척 하다가 밀리면서 한번 크게 오는데
음.
음.
그때가 이제 그러면 찍어?
그쵸.
찍어드려? <laughs>
찍을 필요는 없고, 찍을 필요는 없지.
네.
근데 어쨌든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는 사실 보이는 건데.
네.
십일월에 무너질 거라고 제가 그냥 지금 여기서
네.
음.
거의 준 선언할 테니까 그렇게 되면 우리는 슈퍼챗은 못 쏘잖아.
네.
음.
저기 샘표 식용유 만땅
<laughs> 저는 그러면 시월 셋째 주로 <laughs> 걸어야겠다. 근데 아무튼 그 근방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이 봉이 지금 구월이고 시월, 시월 봉까지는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음, 음, 음.
음.
네.
이번에 이제 지금 구월이잖아, 맞죠?
네.
구월이죠. 네.
팔월 아니죠?
네.
구월에 이제 저 일봉 바닥 찍고 이제 밑꼬리 이제 관리하는 봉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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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오고 역시 횡보 흐름이고
음,
네, 네.
이때 시월에 이제 반등하는 척 하면서 다시 빠지는 흐름이 나올 거고, 그러면서 일봉으로 보면 지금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이번에 내려왔잖아요.
음, 음, 음,
네.
다지고 다시 올라가는 흐름이 시월에 나올 것이다.
음, 음, 음,
내려오면서 일봉이에요. 이거 착각하지 마시고요.
음, 음,
시월에 내려 올라간 척하고 내려오다가 다시 바닥 다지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한번 다이할 것이다 라고
음, 음,
음.
저희가 봅니다.
네, 네.
음, 음.
그럼 됐죠 이제? 또 이거 안 보신 분이 또 한 달 후에 또 물어보시면 <laughs> 안
오케이. 아니, 한 달,
편집,
돼요.
한 달 후에는, 한 달 후에는 백 명이 물어볼 거기 때문에.
편집해야지. 음.
<laughs> 그래서,
예, 그 이, 이 흐름을 읽는 법을
음.
네.
저희 설명을 통해서 좀 이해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음.
음.
네.
시간 다 됐습니다.
아, 근데 오늘 저희 뭐야, 그 음료수를
네.
음.
이제 또 자주 드시는, 네.
아니 하지 마. 이거 그만해.
네.
<laughs>
그럴까요?
<laughs>
또 오지 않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주 좀 드셔달라고 문자 와가지고.
알겠습니다. 아, 그쵸, 그쵸.
아,
네.
아, 아, 그렇구나.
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아무튼 근데 또 혹시 그냥 노파심에서 하는 말인데 저희가 이렇게 일봉에서 바닥을 찍고 시월에 턴을 한다는 게 장 전체가 반등을 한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어. 참, 처음 주식을 접하시는 분들은
음.
음,
헷갈릴 수 있으니까.
아, 처음 주식을 접하시면 공부를 좀 하셔야죠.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공부를 우리는 불친절한 방송이기 때문에 A, A부터 Z까지 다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사실 추세를 보는 법은 우리는 알려주지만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월에는 이렇게 반등하는 척을 보여준다는 거죠.
음, 음.
예, 그렇게 하고 그게 예, 아, 어, 어, 뺑기, <laughs> 뺑기를 치다가 그리고 아까 환율도 환율 조작국은 어떻게 보면 worst case인 거고 그에 준하는 그런 환율 폭등세는 나올 수 있는 수순으로 가고 있다는 건 명확한 거.
음. 뺑기. 음, 뺑기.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원인과 결과를 헷갈리시면 안 돼요.
예.
환율의 폭등과 지금 우리 장의 폭락은 같은 시점에 이루어질
음,
그렇죠.
겁니다. 근데 항상 불쏘시개라는 게 필요해요.
같은 시점에. 음, 음,
일 차 세계대전 항상 얘기하는 게 뭐 오스트리아의 총성 한 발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음.
음.
네, 네.
그런 건 그냥 부사관들이 말 갖다 붙이는 거죠. 그 이전에 이제 강대국이 뭐예요?
음, 음,
약속들 식민쟁탈하고 이러면서 뒤에 다시 따라붙은 후발주자들 간의 알력 다툼 뭐 등등등 있잖아요.
음, 음,
음,
항상 트리거가 필요한 거거든요.
음, 음, 음.
어, 그냥 트리거예요. 요, 요즘에 재밌는 얘기 그런 거 있잖아요. 아이엠에프도
음,
철강으로 오네? 뭐 이런 얘기.
아,
옛날에 원이 한보철강 <laughs> 시작했잖아 지금.
그치. 아, 포스코, 포스코가 <laughs> 태풍에 무너지다니. 야, 큰일입니다.
아니, 그게 기묘하게 그런 거
예. 그럴 수
다른, 다른 나라
생각해보면 재밌죠.
있겠네.
철강이나
그럴 수도 있겠네.
음.
국내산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주식뿐만 아니라 어떤 분야도 마찬가지인데요. 왜냐면 우리가 모르는 분야 많잖아요. 이 세상에 분야가 얼마나 다양합니까?
음,
학문으로만 봐도.
음,
그래서 뭔가를 안다는 것은 그 세계에 점점점 이제 질서를 이해하는 거예요.
음,
어떤 식으로 이 세계는 구성이 돼 있나.
음,
주식 똑같이 어떤 식으로 이 주식이라는 세계의 질서가 형성되어 있나.
음,
처음에 안 보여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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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저분하고 도대체 뭐야 이게. 근데 여기에 어, 신호가 항상 나오죠.
음,
길 나가면 신호등이 있잖아요.
음, 음,
그죠? 근데 때로는 또 자유인들이 있잖아. 오토바이 타고
음,
음, 그죠.
신호 무시하는 애들.
음. 마지막 페이크 함 줘야지.
음.
<laughs>
그러니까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음,
음,
이 다음에 반드시 이런 모양이 아니다.
음,
하지만 그에 준하는 모양의 흐, 이렇게 나올 것이다라고 추론하고 이러는 것은 이
음,
음,
질서와 이 질서를 만드는 어떤 패턴을 이해하기 때문에 저희가.
음, 음, 그쵸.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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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세상은 패턴이에요. 그 분야에 많은 공부를 할수록 보인다는 거죠.
음.
맞습니다. 아무쪼록 어쨌든 시장을 대응하면 되는 거니까 큰 추론을 바탕에 두고 대응을 해나가는 매주의 루트주식이 될 거를 약속드리며,
그럼 뭐, 네. 음.
그러니까 나라는 망할 수 있는데 솔직히 아이엠에프 투 되면 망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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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우리가 누굽니까?
그렇네요.
뭐 누구죠?
배달의 민족은 아니라는 거 확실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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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요즘의 배달의 민족.
음.
어, 아무튼.
우리는 불굴의 민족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그쵸,
그렇죠.
다시 일어나요.
그쵸. 또 이제 다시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다음 화부터 다시 또 <laughs> 살펴보는 것으로
음.
그죠?
하면서 이번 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바이.